슬래시 사진 등호 티비엔 도경수, 엑소, 남지현이 주연한 백일의 낭군님이 종영을 앞둔 가운데 그간 얽히고 설킨 사건과 인물들의 관계를 어떻게 풀어낼까? 티비엔 월화드라마 백일의 낭군님, 극본 로지설, 연출 이종재, 제작 에이스토리, 은 삼십 일 오후 십육 회 방송을 끝으로 막을 내린다. 백일의 낭군님은 완전무결 왕세자에서 졸지에 쓸모없는 남정네 원득으로 전락한 이율, 도경수 분, 과 조선 최고령 원녀 홍심, 남지현 분, 의 전대미문 백일 로맨스다. 남녀 주인공이 엇갈린 운명 속에서도 피운 연정으로 시청자들에게 애틋함을 전하며 흥행에 성공했다. 마지막 회에서는 이율, 홍심, 윤희서를 중심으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 것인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풀어야 할 문제는 무엇인지 종영에 앞서 짚어봤다. 슬래시 사진 등호 티비엔 도경수 블랙하트 남지현, 엇갈린 사랑 혼인으로 꽃길. 반정으로 인해 율과 홍심은 어린 시절 이별하게 됐다. 율이 김차원, 조성하 분, 의 계략으로 죽을 위기에 빠진 후 기억을 잃고 홍심으로 살고 있는 윤희서를 만났고, 그러나 둘의 사랑은 쉽게 이뤄질 수 없는 상황이다. 원득으로 혼인까지 했던 터. 율은 자신의 정적이 된 김차원을 숙청해야 하는 상황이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김차원을 쳐내야 온전한 왕권을 수립할 수 있는 상황이다. 또한 지난 방송 십오 회에서 김차원이 전쟁을 일으킨 가운데 그 함정을 어떻게 타파해 자신의 사랑을 온전히 지켜낼 수 있는지도 마지막 회 관전 포인트다. 과거 김차원의 모략으로 반역의 가문으로 누명을 쓴 상황. 홍심의 윤희서로의 복귀도 필요하다. 왕세자의 비가 되기 위해선 이 또한 해결되어야 할 문제다. 낭군인 원득이가 세자 율이었고 어린 시절 팔푼이라고 놀렸던 소년과 사랑의 결실은 험난하기만 하다. 해피엔딩이 예상되고 있긴 하지만 어떤 형태로 이뤄질지는 쉽게 단정 지을 수 없는 상황이다. 슬래시 사진 등호 티비엔 도경수 vs 조성하 목숨을 건 대립의 끝은 기억을 되찾은 율은 김차원에게 본격적으로 맞서기 시작했다. 아버지 조한철 분, 가 왕의 자리에 오르는 과정에서 김차원으로 인해 어머니가 죽게 된 것까지 알게 된 율은 분노가 극에 달해 있다. 여기에 세자빈 김소혜, 한소희 분, 과무연, 김재영 분의 관계까지 모두 알았다. 세자빈과 무연을 쫓아냈지만 김차원으로 인해 무연은 죽고 세자빈이 다시 궁으로 돌아오기까지 했다.
율에게 김차원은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이다. 왕인 아버지까지 올가매어 좀처럼 정사를 제대로 볼 수 없는 지경이다. 이에 왕가를 지키고 도탄에 빠진 백성까지 구제하기 위해선 김차원과 대립의 종지부를 찍어야 한다. 어머니의 복수까지 더해지고 있다. 반드시 숙청해야 하는 상황이다. 김차원을 향해 복수의 칼을 품은 이가 또 한 명 있다. 바로 홍심. 자신의 아버지 그리고 오라버니까지 죽음에 이르게 한 김차원은 홍심에게 있어 용서할 수 없는 대상이다. 또한 낭군이 된 율과의 관계마저 끊어내려는 김차원에게 어떤 복수를 할지, 동안의 비수를 홍심이 던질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된다. 시청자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던 백일의 낭군님. 그 마지막은 과연 어떻게 장식될지 귀추가 주목된다.